그 기존 문신 라인에 맞춰서 수술을 하게 되면 경계선이 너무 앞쪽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수술을 한다라고 하면 기존 문신 라인보다 적어도 2mm에서 3mm 정도는 아래쪽으로 헤어라인이 내려오는 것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서 진행을 했는데, 자, 과연 어떻게 변화를 했을까요? 짜잔! 1년 경과 모습이거든요. 보시면 앞에서 헤어밴드를 하고 머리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문신 라인이 보이진 않죠. 문신 라인은 자세히 살펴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채워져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앞에서 봤을 때 헤어라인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 안쪽은 문신이 남아있기 때문에 밀도적으로 훨씬 더 꽉 빼곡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40대 남성분이셨는데 모발이 굉장히 굵으신 편이셨고 이식 모수는 4,500개가 조금 더 넘게 들어갔던 분입니다. 앞에 라인도 예쁘게 잘 잡혀 있을 뿐만이 아니라 측면 라인이 또 너무 예쁘게 잘 돼서 이분이 굉장히 만족을 하셨던 분이에요.